이렇게 빚에 눌려 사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.
그런데요, 정부가 드디어 나섰습니다. 7년 이상 연체된 빚은 아예 다 없애주고요. 코로나 때 힘들었던 소상공인들 빚도 무려 90%나 깎아준다네요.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내가 대상인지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다 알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. 안녕하세요, 시인입니다. 오늘은 이재명 정부가 발표한 배드뱅크 설립 그리고 코로나19 대출 탕감 확대 소식을 쉽게 풀어드릴게요. 한마디로 정리하면 첫째, 7년 이상 연체된 개인 빚은 전액 탕감. 둘째, 소상공인은 최대 90% 빚 감면이라는 겁니다. 이제는 빚에 눌려 살던 분들도 새 출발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죠.
배드뱅크? 그게 뭐예요?
배드뱅크는요, 말 그대로 나쁜 채권만 전문적으로 사들이는 은행이에요. 빚을 못 갚은 사람들의 연체된 채권을 모아서 정리해주는 거죠. 이번에 정부가 한국자산관리공사 캠코 산하에 이 배드뱅크를 만들기로 했어요. 그럼 이게 우리한테 어떤 도움이 되느냐? 바로 연체 7년 이상이고 5천만 원 이하의 개인 빚은 전부 탕감. 즉, 그냥 없애주겠다는 거예요. 그러면 누가 어떻게 빚을 없앨 수 있나요? 정확한 조건은 이래요. 7년 이상 빚이 연체됐고요. 금액이 5천만 원 이하인 무담보 채무여야 해요. 그리고 본인의 소득이 중위소득 60% 이하. 집이나 자동차 같은 처분 가능한 재산이 없으면 그 빚을 전액 소각, 즉 없애준다는 거예요. 65세 윤봉애 님이 8년 전에 병원비 때문에 대출을 받았는데 갚지 못하고 연체된 채무가 3,800만 원 있다고 해볼게요. 수입은 기초연금 외에는 없고 재산도 거의 없다면 이 경우 빚 전액 탕감 대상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얼마나 많은 빚이 없어지나요? 정부는 이 제도로 113만 명이 혜택을 보고 총 16조 4천억 원 규모의 빚이 사라질 걸로 보고 있어요. 예산도 약 8천억 원이 들어가는데요. 이 중 절반은 국가가, 나머지 절반은 은행 등 민간 금융사가 부담합니다. 또 하나, 소상공인 빚도 줄여준다네요. 코로나19 때 대출받은 소상공인들 많죠? 당시 윤석열 정부에서 새출발기금이라는 제도를 만들었는데 이번에는 그걸 더 확대해서 이재명 정부가 지원을 키운 겁니다.
조건은 이래요. 총 채무 1억 원 이하, 중위소득 60% 이하, 무담보 채무. 이 조건에 해당하면 빚의 90%까지 감면 가능해요. 또 최대 20년까지 나눠서 천천히 갚을 수도 있어요. 40대 자영업자 이남용님이 코로나 때 대출로 9천만 원을 받았고 지금도 매출이 줄어 어려운 상황이죠. 이 경우 최대 8,100만 원까지 감면 대상이 되는 거예요. 그럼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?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. 배드뱅크 프로그램은 캠코가 채권을 일괄 매입한 후에 적용되기 때문에 대부분은 자동으로 처리되지만 소득 재산 관련 서류는 제출해야 할 수 있어요. 새출발기금 관련 내용도 기존처럼 신복위 즉 신용회복위원회나 캠코 홈페이지, 은행 창구 등에서 진행할 수 있도록 안내될 예정이에요. 신청 시작일, 구체적인 방법은 추후 공고되니 뉴스나 시니어 인사이트 채널 구독하고 꼭 확인하세요. 이 정책은 단순한 빚 탕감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의 기회입니다. 빚이 많아서 신용도 떨어지고 일자리도 못 구하고 숨도 못 쉬겠다는 분들 많았잖아요. 이번 기회에 그런 분들이 한숨 돌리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정부가 도와주는 거예요. 주변에 해당되실 것 같은 분이 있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. 나중에 그때 그 영상 덕분에 살았어요 라고 하실 수 있거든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